최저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수능을 대비한다기보다는 정시를 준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니 자연스럽게 수능 최저 등급은 아주 쉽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공부를 하면서 항상 자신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체크하고 보완하는 방식으로 채워나간 덕분에 최저를 쉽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러셀 기숙에서 작년 2월부터 공부하여 아주대학교 의학과의 수시 에이스 전형으로 합격한 민병준입니다. 지금 매우 편안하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남학생 전문관이라는 점이 저에게는 좋았고요. 또한 필요한 과목만 수강한 이후 모든 시간을 자습 시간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또 1년 동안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유명한 교과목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다는 점 때문에 러셀 기숙을 선택했습니다. 재수하는 입장에서 수능 준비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틈틈이 주말이나 자유시간을 이용하여 자기소개서 내용을 준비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주말에 한두 시간 정도는 시간 투자를 해서 6평 전까지 자소서를 완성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. 최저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수능을 대비한다기보다는 정시를 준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니 자연스럽게 수능 최저 등급은 아주 쉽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공부를 하면서 항상 자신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체크하고 보완하는 방식으로 채워나간 덕분에 최저를 쉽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수학이었습니다. 여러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것과 복잡한 계산이 어려웠는데요. 실전 개념서와 기출을 여러 번 회독한 이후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 시간을 줄이는 방식으로 공부해 수능에서 1등급을 안정적으로 맞았습니다. 우선 딴짓을 할 수 없도록 선생님께서 관리가 철저한 것이 좋았습니다. 또한 급식도 굉장히 맛있어서 공부할 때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. 넓은 통로와 층고가 높다는 점, 그리고 책상이 넓고 의자 또한 편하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. 이외에도 대형 공기청정기와 가습기, 환기시설이 잘 돼 있어서 쾌적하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. 더 나아가 인강 사이트 외의 사이트는 차단되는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인강 수강할 시 인강 수강에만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좋았던 시스템은 러셀 플래너 작성 및 피드백이었습니다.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세분화해서 하루 계획을 세운 이후 이것을 지키고자 노력한 덕분에 재수를 시작할 때부터 재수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.
힘들 때 상담을 요청하면 아무 때나 상담을 할 수 있었고 또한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입시 정보도 많이 찾아주셨습니다. 또한 학습 관련 피드백도 잘 해주셔서 좋았습니다. 뿐만 아니라 시설적인 부분도 철저하게 관리해주셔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학원 입소를 할 때나 휴가 복귀할 때마다 코로나 PCR 검사 제출을 의무화해서 안심하고 학원에 다닐 수 있었고 학원 내에서 마스크 착용, 손소독제 사용, 강의실과 바자관, 식당, 숙소 소독 등 방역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좋았습니다. 6월에서 9월 사이가 엄청 덥기도 하고 성적도 좀 들쑥날쑥해서 가장 힘들었는데요. 그때 묵묵하게 겨울부터 공부한 내용들을 여러 차례 복습하고 거기에 추가해서 실전 모의고사 그리고 여러 엔제를 풀면서 실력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. 힘든 순간들도 많겠지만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